세금과 공과 볼까요? 세금과 공과는 어, 회사에 어, 세금과 세금으로 내는 거는 항상 목적이 있고 또 보유 자산이 있으면 이제 세금을 납부해야 됩니다. 그 이제 보유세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보유세라는 세목은 없어요, 실은. 근데 각 자산을 갖고 있으면서 내는 여러 가지의 세금을 그냥 퉁쳐서 이제 보유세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이제 보유세 자체에 대한 과목은 없, 그 세목은 없고요. 그래서 부동산 보유하고 있으면 이제 재산세를 냅니다. 지방세예요. 그리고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으면 자동차세를 냅니다. 그리고 보유하고 있을 때 국세 내는 경우는 종합부동산세예요. 근데 이제 우린 법인이니까 법인이 그러니까 투자 목적으로 주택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종부세를 냅니다. 이거는 종부세는 개인이 종부세를 내는 경우도 경우도 있지만 법인이 주택을 갖고 있었을 때 그 뭐 이제 부동산 대책의 하나로 해가지고 법인이 주택을 그 구입하는 사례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일반 개인이 종부세를 내는 경우는 어, 일 주택자는 뭐 구억 초과에 대한 주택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이제 종부세를 내는데 법인은 뭐 육억 공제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주택을 투자 목적으로 갖고 있는 경우에는 무조건 종부세가 나옵니다. 그랬을 때 이제 보유세에 해당하는 종부세는 이제 국세에 해당이 되고 대부분은 이제 지방세로 이제 매년 납부를 하고 계세요. 자동차세는 리스하고 렌탈을 하는 경우에는 렌탈은 자동차세를 아예 안 내고요. 리스하는 경우는 리스사에서 회사에 어, 일반 리스 금액에다가 재산세를 포함해서 부과를 합니다. 그리고 환경개선 부담금에서 이제 공장 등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 지방세로 환경개선 부담금을 부담을 하고요. 그리고 종업원의 일 년 평균 월 보수총액이 일억 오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월 보수총액의 영 점 오 퍼센트를 어, 종업원분 주민세로 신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 매월 합니다. 그리고 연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 초과하는 경우 제곱미터당 이백오십 원을 계산해서 재산분 주민세를 납부해야 되는데 이거는 팔월에 한 번, 일 년 동안 팔월에 한 번 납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삼백삼십, 삼백삼십 제곱미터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백 평 이상의 그 사무실 또는 공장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경우에 뭐 임차랑 뭐 상관이 없어요. 자가든 임차든 상관이 없이 백 평 이상 그 사무실로 또는 공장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예, 재산분 주민세를 납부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 종업원의 일 년 평균 월 보수총액이 일억 오천만 원 초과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어, 우리 회사가 인원이 갑자기 많아져가지고 어느 달에 일억 오천만 원이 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죠. 근데 그 달에 신고 납부를 하는 게 아니고 일 년 동안 평균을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어느 날 갑자기 일억 오천이 넘었어요. 그럼 그때부터 일 년 평균을 해보면 일억 오천이 안 됩니다. 그래서 매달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이거는. 왜냐면 연평균이기 때문에 다음 달 되면 음, 지금이 시월이잖아요. 그러면 시월부터 작년 십일월 것부터 시월 것까지 연평균 계산을 해봐야 돼요. 그렇게 했을 때는 시월 달에는 일억 오천이 넘었지만 연평균 해보니까 한 일억 이천 정도 나왔다. 그러면은 신고 납부 대상이 아닌 거죠. 그래서 다음 달 가서는 십일월이니까 십이월부터 작년 십이월부터 십일월 것까지 연평균 계산을 해야 됩니다. 어, 세금과 공과 비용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국민연금, 뭐 회사부담분, 재산세, 자동차세, 종부세, 종업원분, 주민세, 재산분, 주민세, 환경개선 부담금 등이 있겠어요. 이제 여기 밑에 이제 나오는데 세목에 따라서 음, 우리는 세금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 세금과 공과는 아니고 세목에 따라서 계정 과목을 쓰는 게 달라집니다. 취득세, 세가, 세금이잖아요. 근데 부동산을 취득할 때 납부하는 취득세 또는 자동차를 취득할 때 납부하는 취득세 이런 것들은 자산 취득의 부대 비용에 대해서 이제 자산에 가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금이긴 한데 즉시 비용 처리하지 않고 세금과 공과로 하게 되면 단기 비용으로 즉시 비용 처리하는 건데 자산으로 넣게 되면 감가상각을 통해서 비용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원천세 신고할 때 납부하는 소득세, 지방세는 어, 그거는 이제 예수금에 해당이 돼서 비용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도 국세이긴 하지만 네, 부가세 예수금을 납부하는 것으로 비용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출되는 목적과 성격에 따라서 계정 과목이 달라지고 있어요. 이거를 아셔야지 회계 처리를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국세와 지방세로 구분을 해놨는데요. 국세에는 이제 원천세, 부가세, 법인세, 뭐 종합소득세, 종합부동산세, 증권거래세, 법인 원천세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원천세는 매달 신고 납부하는 것들인데 근로소득세, 사업소득세, 기타소득세, 퇴직소득, 법인 원천, 이자소득세, 배당소득세 이런 것들은 다 예수금으로 해놨습니다. 회계 처리할 때.
그러니까 원천세라는 거는 회사에서 어떤 급여 또는 뭐 비용에 해당하는 인건비 성격의 어떤 무언가를 지급을 할 때 어, 지급받는 자 대신해서 세금을 납부를 하는 거거든요. 대신해서. 그래서 예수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써요. 이건 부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원천세를 미납하게 되면, 신고하지 않거나 미납하게 되면 가산세가 좀 세요. 다른 세목들보다. 즉시 우리 원천세는 십 일까지 납부하는 거잖아요. 십일 일 날 납부했어요. 그럼 무조건 삼 퍼센트가 무조건 붙습니다. 부가세를 하루 늦게 나- 납부하는 거는 만분의 이십오, 만분의, 아, 만분의 이 점 오, 만분의 이 점 오인데, 어, 그거는 하루에 대해서 만분의 이 점 오이지만 원천세는 삼 퍼센트가 그냥 붙어요. 그래서 좀 센 편이에요. 원천세는. 그리고 부가세는 예정신고, 확정신고할 때 납부할 부가가치세인데요. 이거는 우리가 회계 처리할 때 미지급 세금으로 해놓습니다. 또는 미지급 세금 안 하고 그냥 부가세 예수금으로 남겨놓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도 어쨌든 부채니까 저는 근데 부가세 적립분기를 하기 때문에 미지급 세금으로 회계 처리를 해놓기 때문에 요거, 요거가 이제 미지급 세금으로 부채로 계상을 해놓, 해둡니다. 근데 전표 입력월은 분기별로 부가세 신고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음, 삼월 일기 예정은 삼월 말일자에, 일기 확정은 유월 말일자에 회계 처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납입 기한이 분기 다음 달 이십오 일까지이기 때문에 이거 납입 기한을 해놓는 이유는 이 납입 기한 내에 납부하는 회사도 있고 좀 며칠 전에 납부하는 회사도 있고 그래서 이 즈음 납부한 거는 내가 실질적으로 재무부서가 아니어서 납부는 재무팀에서 했지만 나는 회계 처리를 해야 된다 그러면 이러한 금액들이 이 시기쯤에 납부한 금액이 있다면 요, 그- 이 계정 과목을 반제해주는 회계 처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그 제가 수직기장이라고 얘기했었던 통장 입력을 할 때, 어, 팔월 삼십 일에 납부한 게 있어? 그럼 그거 뭐지? 팔월에 납부하는 거는 지방세 중에 종업원, 아, 재산분, 재산분 주민세, 고, 그거하고 중간예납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세무서라고 찍히거나 뭐 국세청이라고 찍히면 국세이기 때문에 여기 중간예납 납부한 거구나. 그러면 선납세금으로 해줘야 됩니다. 차변에 선납세금, 대변에 보통예금 이런 회계처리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요 시기와 전표 입력하는 월을 반영을 해줬, 해줬어요.
그리고 그 정기 신고할 때 법인세는 익년도 삼월에 납부를 하는데 법인세 등을 계상하는 시점은 십이월 말일자거든요. 그러면 십이월 말일자에 미지급 세금으로 부채로 계상을 해놨습니다. 근데 납부하는 시점은 그로부터 삼 개월 뒤인 삼월 말, 또는 법인 지방소득세는 어, 사월 말까지니까 보통 삼월 말에 납부한다 그러면 이때 미지급 세금 부채가 잡혀 있을 거니까 법인세 정기신고분에 대한 납부는 익년도 삼월 삼십일일 그 즈음에 미지급 세금을 반제하는 회계처리가 일어납니다. 이거를 이제 알아야지, 어, 우리 수직기장 할 때 그 계정 과목을 정확하게 연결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모르면 이제 다 세금과 공과로 하게 되면 비용은 비용대로 과다 계산되고, 어, 부채는 부채대로 그냥 남아 있습니다. 언젠가는 부채나 자산이나 이런 것들은 없애줘야 되는 계정들이거든요. 이 세금에 있어서는. 그래서 이것들을 시기와 어, 입력되는 시점, 전표 입력하는 시점, 납입 시점, 그리고 그와 관련된 계정 과목을 같이 알고 계셔야 회계 처리하기가 수월합니다. 저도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다 세금과 공과인 줄 알았어요. 음, 세금이니까. 음. 근데 성격에 따라서 계정 과목이 달라지더라. 그런데 이 증권거래세 있어요. 증권거래세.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있는데 종합부동산세는 법인이 주택을 또는 일정 규모 이상의 토지를 갖고 있을 경우에 종부세를 부과하는 건데 회사 명의여야 돼요. 대표자 명의는 안 됩니다. 대표자 명의의 뭐 세금 등은 가지급금에 해당이 되는 거지 회사 명의의 세금만, 종부세만 비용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대표자가 개인적으로 종부세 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본인한테 뭐 주택이 여러 개인 경우 있을 수 있겠죠. 그거를 어 이제 잘 모르는 경우에 대표자가 이제 회사 비용으로 처리하는 경우 있는데 그 회사 비용으로 처리할 수가 없어요. 가지급금이 됩니다. 그리고 증권거래세는 회사가 다른 회사의 주주인 경우, 회사가 회사의 대표가 다른 회사의 주주인 경우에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회사가 직접적으로 다른 회사의 주주인 경우에 주식을 양도했을 때, 그러니까 주식을 매각했을 때, 양도라기보다는 매각을 했을 때 이때 증권거래세 납부해야 되거든요. 그때는 비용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모든 거는 어, 법인 명의인 경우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재산세가 있는데요. 지방세에서는 재산세는 매년 유월 일 일 기준으로 소유자에게 고지가 돼요. 그래서 부동산을 법인이 오월 이십팔 일에 매각을 했다. 잔금일을 오월 이십팔 일로 매각을 했으면 재산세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 시군구청에서 오월 이십팔 일이면 약간 유월 일 일 이렇게 막 섞여 있잖아요. 그래서 인식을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부과하지 않도록 해당 시군구청에 약간 걸려있는 시점이 있거든요. 어쨌든 매년 유월 일 일 기준으로 소유자의 고지. 왜냐면 오월 이십팔 일이 잔금일인 경우에 등기를 하게 되면 바로 등기가 안 나와요. 며칠 걸리거든요. 근데 이 오월 이십팔 일, 오월 삼십일 일 이때 하는 거는 재산세 부담을 안 하기 위해서 하는, 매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이때는 세금과 공과가 재산세가 혹시나 그 해당 자산 매각했는데 재산세가 나왔다. 그러면은 잘못 나온 거잖아요. 그냥 납부를 하면 안 됩니다. 그 국세나 지방세나 은행 사이트 들어가면 조회가 돼요. 해당 월에 납입 시점이 되면 그거를 무조건 내시는 사업자들이 있어요. 세금은 잘 내야지. 그래가지고 무조건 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내가 내야 되지 않아야 될 세금을 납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사의 회계 담당자니까 이런 것들 우리 회사 것이 아니라고 하면은 납부하시면 안 되겠지. 그리고 자동차세는 기본적으로 십이월이 납입 기한이에요. 납부하는 월이에요. 그런데 일월 달에 납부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연납해서 선납을 해서 십 퍼센트 그 이제 감면 받으려고 이제 하는 겁니다. 대신 이제 일월에 못 냈으면 그 다음에 뭐 사월 달, 칠월 달 이때 납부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감면율은 조금 조정이 됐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은 선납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감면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 뭐 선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가산세는 없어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납입하는 기한은 십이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취득세, 등록세는 토지, 건물, 자산의 부대 비용을 돕고 법인 대표자의 개인 세금, 이거는 가지급금에 해당이 되고 인정이자 계산을 하셔야 되는 사항이에요. 그리고 과태료, 과태료 있죠. 이거는 세금과 공과 비용 처리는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잡손실로도 많이 하시는데, 이거는 세법상으로 비용으로 인정을 안 해줍니다. 손금 불산입 되는 사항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 전표 입력월에, 전표 입력월에 자료가 입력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는 기한 후 납부를 했거나, 그러니까 아직 미납 상태이거나 하기 때문에 가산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부를 하게 되면 이런 미지급 세금을 내가 반영을 해놨는데 미지급 세금이 없어져야 되는 시점이 이 시점인데 그 이후에도 계속 남아있다. 그럼 미납이거나 내가 회계 처리를 아직 잘못했거나 뭐 통장을 반영을 안 했다던가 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장부만 잘해두고 요 계정 과목만 잘 설정을 해두면 장부상으로 미납사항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안 됐구나. 가산세가 있겠구나. 네, 하시면 되겠어요.